자, 우리 어르신들한테 딱 요거까지만 하셔도 굉장히 허리 통증이 사라지실 거예요. 디스크 중에서. 자, 지금 공을 가지고, 베개를 가지고 경로당이든 어디 가서 누워서 어느 정도 했는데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일어났더니 어머, 나 허리가 너무 개운한 것 같아. 실질적으로 그 사이에 딱 느끼는 그, 그 느낌 때문에 요것만 해요. 근데 요거는 본격적인 치료 운동은 아니고 이 뼈와 뼈 사이를 견인을 했다. 그 상태에서 통, 통증이 조금 완화됐다. 자, 그 다음에 하는 운동이 그러면 근육하고 인대 운동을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얘네들을 튼튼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해서 시간이 지나면 뼈와 뼈 사이는 다시 또 생활에 의해서 튀어나오기 시작해요. 얘네들을 악순환을 반복시키지 않기 위해서 내가 추간판 탈출증이다 라고 하면은 어떻게 견인치료로 뼈를 늘려주고 그 다음에 코어 운동 들어갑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견인을 해야 되느냐? 아, 조금 누워있었다가 돌아서 일어났는데 어, 허리가 되게 시원해지고 가벼워진 것 같아. 이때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그런데 어느 정도 하고 딱 일어나서 제꼈는데 아! 이러면 추간판 탈출증이 아니라 협착, 척추관 협착증으로. 아, 허리가 왜 아프신데요? 어느 정도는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지도를 들어가는데 디스크는 좋아. 어, 내가 누워있다가 일어나가지고 제끼는 걸 했는데 시원한 것 같아. 그럼 그 다음에 운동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척추관 협착증이신 분들은 아무리 해도 제끼는 게 너무 아파. 아예 척추관 협착증은 원상태로 돌아갈 수가 없잖아요. 디스크 자체도 다 그렇지만. 그렇다 그러면 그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제끼는 동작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가 자세나 소자세 정도 이해하시고 어느 정도 쭉 늘려주고 난 다음에 코어 운동 들어가요. 다시 근육과 인대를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어느 정도 튼튼해졌어. 그 다음에는 굴곡 운동, 신전 운동 병행하면서 운동을. 요것은 젊었을 때 관리로 우리 선생님들 머릿속에는 딱 들여다놓고 아, 이렇게 관리하면 되겠다. 하지만 이미 내 몸이 다 망가진 허리이신 어르신들은 방법이 없어요. 여기서 수술을 해도 위험하다고 하니 잘 관리만 하래요. 자, 충분히. <laughs> 자, 이 정도 어르신 되셨으니까. 자, 옆으로 살살 돌아서 일어나는 거, 일어나는 것까지. 어, 좋아요. 그다음에 손을 짚고 일어, 일어, 이렇게 아주 정답으로 일어나셨어요. 벌떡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교정 그대로 들어갑니다. 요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코어 운동 동시에 됩니다. 아주 기본이니까. 자, 내려갈 때도 순서가 어떻게? 등 닫고, 허리 닫고, 골반 닫고. 꼭 순서 지켜주시고, 요게 조금 더 잘 된다 그러면 뒤꿈치까지 up! 시킨 상태로 버팅기기. 자, 절대 올라갈 때 벌어지지 않고. 또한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하고 협착증하고는 운동 순서가 바뀐 게 딱 하나예요.
첫 번째 견인 치료. 두 번째는 튀어나왔다, 추간판 탈출증이 있어서 좀 통증이 있어 보이신다. 어르신, 어르신은 이렇게 하고 나서 어느 정도 늘린 견인 치료 하신 다음에 어, 이렇게 제끼는 거 했는데 괜찮네? 한번 이렇게 기지개 쫙 등까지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근력 운동 하세요. 이렇게 지도가 되고요. 척추관 협착증으로 줄어드신 분들은 견인 치료를 해도 제끼면 아, 그래도 통증이 나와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아가 자세 하세요. 견인 치료하신 다음에 아가 자세 하시고. 자, 견인 치료라는 걸 공통으로 일단 다 시켰어요. 자, 어르신 다시 누워보세요. 척추뼈가 휘인 분이야. 견인 치료 끝나고 난 다음에 아, 이분은 한쪽은 괜찮은데 자꾸 한쪽이 아프대. 그럼 안 봐도 허리가 휜 거잖아. 어느 정도 유두리 있게 조금 풀어주신 상태에서 교정 들어가고, 자, 다시 내리고 온 상태에서 반대쪽도 한번 느껴볼게요. 자, 편안하게 틀어서 반대쪽 고개 해보세요. 지금 딱 봐서는 이쪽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러면 자, 다시 오시고, 지금 조금 짧게 했는데 이쪽 다시. 자, 넘어갈게요. 힘 풀고.
허리가 아파요. 평소에 허리가 좀 아파요.
음, 음, 음. 아니, 딱 봐도 뻑뻑해. 그래서 이 시간을 오래 갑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어, 안 되는 쪽을 조금 지그시 스트레칭을 해주고 난 다음에 일어나면은 허리가 또 날아갈 것 같아요. 해주시고 나면 아까보다 조금 이쪽을 좀 많이 했으니까 이제 돌아서 어르신 일어나세요. 일어날 때 항상 이 자세로 일어나실 수 있게 항상.